가벼운 촉각 평가는 대상자가 가벼운 촉각 자극을 인식하는지를 알기 위한 평가입니다. 이때 수용성 실어증이 있는 대상자에게는 정확한 평가를 할 수 없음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가 방법은 대상자의 시야를 차단한 채 면봉을 이용하여 무작위로 가볍게 자극해주면 대상자가 그 자극을 인식했는지 못했는지에 따라 네 또는 아니오로 대답하여 줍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지금부터 가벼운 촉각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면봉으로 환자분의 손가락에 살짝 닿게 할 건데요. 느껴지시면 예, 안 느껴지시면 아니오라고 대답해 주세요. 이해하셨나요?
네.
먼저 눈을 뜨고 한번 해볼게요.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시나요?
아니요.
잘하셨습니다. 이제는 시야를 가리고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시나요?
아니요.
잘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촉각 자극에 대해 정확하게 인식하였으면 플러스, 불명확하게 인식하였으면 플러스 마이너스로, 전혀 인식하지 못하면 마이너스로 표시하여 줍니다. 앞선 대상자의 경우 세 번 모두 정확하게 인식하였으므로 백 퍼센트의 정반응을 보입니다. 다음으로 통각 검사는 표재 통각을 대략적으로 측정하여 검사하는 것이며 수용성 실어증이 있는 경우 정확한 평가를 할 수 없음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가 방법은 한쪽은 뾰족하고 한쪽은 무딘 끝을 가진 안전핀으로 무작위 속도와 순서로 압박 강도가 같은 자극을 주면 대상자는 그 자극이 날카롭다 또는 둔하다로 대답하여 줍니다. 이때 검사 초기에는 시야를 가리지 않고 평가하다가 대상자가 검사 방법을 완전히 숙지하였으면 시야를 가린 채 평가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지금부터 통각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쪽은 날카롭고 한쪽은 무딘 이 안전핀으로 환자분 손가락을 자극해 줄 건데요. 어, 이 자극이 날카롭다 또는 둔하다로 대답하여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럼 먼저 눈을 뜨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을 내밀어 주세요. 어떠세요?
날카롭다.
어떠세요?
둔하다.
네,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시야를 가리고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날카롭다, 둔하다, 날카롭다.
네, 잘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날카로운 자극에 대하여 정확한 반응을 하면 플러스 S로, 반응이 없으면 마이너스 S로, 둔하다고 반응하면 D로 기록하며 반대로 둔한 자극에 대하여 정확한 반응을 하면 플러스 D, 반응이 없으면 마이너스 D, 예리하다고 반응하면 X로 기록합니다. 앞선 대상자의 경우 날카로운 자극과 둔한 자극 둘 다 정확한 반응을 보였으므로 날카로운 자극에 대해서는 플러스 S, 둔한 자극에 대해서는 플러스 D로 기록하여 줍니다. 다음은 온도 감각 평가입니다. 온도 감각 검사는 보호 감각을 검사하는 것으로 온도의 대략적인 차이를 구별하는 능력을 검사하는 것입니다. 평가 방법은 찬물과 미지근한 물, 따뜻한 물, 뜨거운 물을 각각 막의 색이 다른 시험관에 넣은 후 환자의 피부 표면에 시험관을 옆으로 접촉시키며 대상자는 이 자극이 뜨겁다 또는 차갑다로 대답하여 줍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지금부터 온도 감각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뜨거운 물이 담긴 유리병과 차가운 물이 담긴 유리병이 있습니다. 이 두 유리병을 환자분 손바닥에 닿게 할 건데요. 이 자극이 뜨겁다 또는 차갑다로 대답하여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럼 시, 검사를 위해 손바닥을 펴주세요.
뜨겁다,
네.
차갑다.
네, 잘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온도를 정확히 구분한 경우 플러스, 두 온도를 구분 못하는 경우 마이너스로 기록하여 줍니다. 앞선 대상자의 경우 두 번의 자극 횟수에서 두 온도를 모두 정확히 구분하였으므로 백 퍼센트의 정반응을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촉각 위치 분별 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대상자가 가벼운 촉각 자극을 인식하고 정확한 위치를 분별할 수 있는지를 알기 위한 검사입니다. 평가 방법은 치료사가 대상자의 시야를 가린 채 대상자 피부에 촉각을 제공하면 대상자는 눈을 떠 자극받은 부분이 어느 지점인지 지적하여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지금부터 촉각 위치 분별 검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환자분 피부에 촉각 자극을 드릴 건데요. 그 자극의 위치를 기억하셨다가 손가락으로 자극받은 지점을 지적하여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럼 손을 내밀어 주시고 검사를 위해 눈을 감아주세요. 그럼 검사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눈을 뜨시고 자극 부위를 지적해 주세요. 그럼 다시 눈을 감아주세요. 눈을 떠주시고 자극 부위를 짚어주세요. 네, 눈을 감아주세요. 눈을 떠주시고 자극 부위를 짚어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촉각 자극과 자극의 위치를 인식할 수 있으면 플러스로, 촉각만 인식하면 플러스 마이너스로, 인식도 못하고 위치도 알지 못하면 마이너스로 기록합니다. 앞선 대상자의 경우 촉각 자극도 인식하고 자극의 위치도 정확히 지적하였으므로 백 퍼센트의 정반응을 보입니다. 다음 평가는 입체 감각 인식 평가입니다. 이 검사는 고유 감각 정보와 촉각을 함께 사용하여 시야에 있지 않은 물체를 구별하고 아는 것입니다. 평가 방법은 환자분의 시야를 차단한 후 대상자가 물체를 만지고 나서 확인한 후 확인한 물체에 대하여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지금부터 입체 감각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환자분 손에 물체를 쥐고, 쥐어드릴 건데요. 어, 이것을 보지 않고 손으로만 만져보시고 물체가 무엇인지 대답하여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손을 내밀어 주세요. 그럼 검사를 위해 눈을 감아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나무 숟가락,
네.
반지,
네.
골프공.
네, 잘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정상 반응은 거의 모든 물체를 이에서 삼 초 이내에 정확히 식별합니다. 앞선 대상자의 경우 세 가지 물건 모두 인지하였으므로 백 퍼센트의 정반응을 보입니다.
다음은 자세 감각 평가입니다. 자세 감각은 근육, 관절, 피부 수용기의 정보 입력과 관련 있는 관절의 위치 감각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평가 방법은 시야를 차단한 채 환자의 검사 부위의 측면을 잡고 움직임을 감지하기 쉽도록 느리고 조심스럽게 시행합니다. 이때 대상자가 검사 방법을 잘 이해하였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 후 대상자는 이 움직임을 반대편 팔다리로 똑같은 자세가 되도록 흉내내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지금부터 자세 감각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의 시야를 차단한 채 환자분의 손가락을 움직여 볼 건데요. 그 움직임을 환자분은 반대편 손가락으로 똑같이 흉내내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럼 양손을 내밀어 주세요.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정상은 플러스, 손상은 플러스 마이너스, 부재는 마이너스로 나타냅니다. 앞선 대상자의 경우 움직임을 정확히 흉내냈으므로 정상, 즉 플러스입니다. 다음 평가는 운동감각 평가입니다. 운동감각 평가는 근육, 관절, 피부 수용기의 정보 입력과 관련 있는 관절의 감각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평가 방법은 대상자의 시야를 차단한 후 대상자 몸 측면을 잡고 관절을 들어 올리거나 내려주면 대상자는 그 자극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였는지 대답하여 줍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지금부터 운동 감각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의 팔에 위 또는 아래 방향으로 자극을 드릴 건데요. 어느 방향인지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럼 팔을 뻗어주세요. 검사를 위해 시야를 차단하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위요.
잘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정상은 플러스, 손상은 플러스 마이너스, 부재는 마이너스로 나타냅니다. 앞선 대상자의 경우 자극의 방향을 정확히 인지하였으므로 백 퍼센트의 정반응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서화감각 평가입니다. 서화감각은 피부 위에서 숫자나 글자, 기하학적 모양을 파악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평가 방법은 대상자의 시야를 차단한 후 검사 부위에 숫자나 글자를 작성하면 대상자는 무엇인지를 맞춰주어 됩니다. 이때 검사의 정확성을 위하여 총 세 번 실시하도록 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지금부터 서화 감각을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내밀어 주세요. 이 볼펜으로 환자분의 손에 숫자를 적을 건데요. 그 숫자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럼 검사를 위해 눈을 감아주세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삼, 삼.
잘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숫자와 글자 모두 맞춘 경우는 정상 플러스로, 부분적으로 맞춘 경우는 손상 플러스 마이너스로, 숫자와 글자 모두 틀린 경우는 부재 마이너스로 나타냅니다. 앞선 대상자의 경우 세 번 모두 맞추었기 때문에 백 퍼센트의 정반응을 보입니다.